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시편 백십육 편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육 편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주제는 보답입니다. 본문 시편 백십육 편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함의 이유를 언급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시인의 인생을 구원하셨다고 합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아멘. 사망의 줄, 위험에 닥쳤고 죽음의 공포에 빠져 고통과 슬픔이 가득했을 때 시인의 기도는 하나님 내 영혼을 구원하소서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구해주셨습니다. 육 절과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여호와께서 어려울 때 구원하셨고 사망에서 눈물에서 넘어짐에서 건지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자는 생명을 보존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번 한 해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 않았는가 돌아보시면 어떨까요? 수많은 날들 중에 이천이십사 년이 훌쩍 지나가 버린 것이 아니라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어려웠고 힘들었고 불안했고 또 슬펐던 기억들의 잔재에서 나는 어떻게 연말까지 생명을 보존하게 되었는가 돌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면면에 켜켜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다는 것을 인정하시죠. 저는 올 한 해 무엇보다 고민이 많은 한 해였습니다. 교회를 개척하고 공동체 식구들과 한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에 대해 꽤 많은 생각을 했는데요. 네, 마음을 하나로 모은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다는 것을 절감했습니다.
기성교회에서 사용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긴 했지만 그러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수없이 공동체에서 나누었던 신앙의 본질과 자생력이라는 주제에, 주제에서 벗어난 방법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그러면 가만히 있어야 하는가? 이것도 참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사망의 줄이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이르는 환난과 슬픔을 만난 것과 같은 교회의 현실에 대해 고민이었습니다. 여전히 고민이긴 하지만 주권을 주께 맡기는 것이 맞다는 생각을 계속합니다. 또 지역사회를 향한 교회의 영향력에 대해서도 고민했습니다. 지난 한 해 missional church를 공부하면서 우리 공동체가 엄청난 일을 지역과 이웃들에게 해낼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했지만 동력이 부족하다는 생각, 또 실패에 멈칫하는 지체들을 보면서 이건 말로 격려하는 차원이 아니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지혜로운 방법이 더 필요했던 것이죠. 이런 고민들을 함께 나누면 좋은데 그런 나눔의 장도 쉽지 않다는 것도 또 고민입니다. 이런 내적인 고민들은 차치하고 사실 우리는 표면적으로 매주 주일 맞, 매주 주일을 맞이해야 했고 다음 세대를 챙겨야 했고 가정과 일터의 일상을 살아야 했습니다. 슬픔과 고민을 적극적으로 해결할 시간과 여력도 없었던 것이죠. 인생의 존재론적인, 인생이 존재론적인 고통이라는 말이 더 절절하게 기억되는 한 해였습니다. 과연 우리의 인생에 해답이 있을까요? 거창하게 인생 말고 우리의 신앙이나 교회에도 해답이 있을까요? 오늘 시편 기자는 이 부분에 대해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아멘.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나님께. 빚진 자의 마음입니다. 내 인생에 대한 태도를 바꾸어 보면 어떨까요? 세상이 기준이 아니라 또 내가 설정한 어떤 기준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덕, 은혜 베푸신 주님의 사랑을 기준으로 삼는 것이죠. 우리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위기에서 구출되었고 고민과 슬픔에서 건짐받았고 혹은 그 고난의 시간들을 견뎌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여전히 우리는 생존하고 있습니다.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면, 그것이 은혜임을 깨닫고 있다면 우리의 삶의 태도는 좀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힘들고 고생스러웠었지만 잘 버텼다, 다행이다 라는 결론을 끌어낼 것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다사다난했던 이번 한 해에도 여전히 나를 신앙의 길에서 지켜주셨고 하나님을 배반치 않게 보호하셨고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죠. 험한 세상 속에서 길 잃지 않도록 항상 지켜주셨다는 사실에 감사, 감격하는 것이죠. 그러면 저는 오늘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나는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주, 주신 은혜를 나는 무엇으로 보답할까? 시편 기자는 이렇게 합니다. 십삼 절에 구원의 잔, 감사제를 상징하는데요. 예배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 찬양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구원을 갚, 서원을 갚겠다고 주를 향한 복종을 약속합니다. 오늘 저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감격하며 다시 다짐합니다. 개인의 경건, 개인의 예배를 잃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나 문혁의 구원주이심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삶의 예배 또한 멈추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은 내 인생 전체의 주인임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공동체 예배를 소중히 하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뿐이지만 그 잠깐의 공동체 예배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공동체로 부르셨고 공동체에게 맡기실 사명이 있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믿기 때문입니다. 연말을 잘 정리하며 하나님 앞에 다시 굳건한 다짐으로 주 앞에 나아가시죠. 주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꿈터 공동체, 또 하나님 경외의 삶을 실현하는 신자 되시기를 기도합니다.